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백 세 시대가 도래하면서 불똥이 다른 곳으로 튀고 있습니다. 늘어난 수명만큼이나 덩달아 결혼기간이 너무 길어지자 사람들의 결혼관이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되도록 함께 한다고 약속했지만 결혼 생활이 이렇게까지 길어질지는 몰랐던 모양입니다. 열 커플 중에 세 커플이 황혼이혼을 선택하는 요즘, 졸혼을 선택하는 커플까지 따져본다면 중장년 이후 떨어져 사는 부부의 수는 우리의 상상을 훨씬 넘어설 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런 추세가 계속되다 보면 혹시 함께 사는 부부를 찾아보기 힘들게 되는 날이 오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뭐 아무려면 어떻습니까? 모두가 행복하면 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졸혼시대를 잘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졸혼이 많아지는 세태는 단지 수명이 길어졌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생활 수준도 향상되면서 개인의 자유를 누리고 못 이룬 꿈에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이유가 깔려 있다 보니 이혼과 다른 졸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둘이 떨어져 살기로 결정은 했지만 법적으로 결혼 생활을 완전히 끝내지 않았다는 것뿐만 아니라 부부 사이의 감정이 여전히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이혼을 하게 될 때는 부부 두 사람 사이에 돌이킬 수 없는 감정의 파탄이 먼저 일어나지만 졸혼은 여전히 둘 사이가 좋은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혼을 선택하는 이유는 더 행복해지기 위해 새로운 관계, 결혼의 새로운 단계를 선택하는 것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고 싶지만 이런저런 여의치 않은 문제 때문에 일단 별거에 들어가는 경우라면 졸혼이라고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남남이 된 상태지만 법적 처리만 미뤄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면에서 보자면 졸혼과 별거는 완전히 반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십니까? 졸혼을 결정했다고 해서 무한정 계속 떨어져 사는 게 아니라는 사실 말입니다. 졸혼은 재결합이 약속된 일시적인 각자 생활입니다. 이혼을 하지 않은 채 영원히 헤어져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될 일입니다. 저도 이번에 졸혼에 대해서 한 발 더 깊게 공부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말이 있듯이 졸혼의 전제는 반드시 서로 자주 연락하고 정기적으로 만난다는 겁니다. 이런 노력이 없으면 졸혼은 그저 이혼을 포장한 그럴싸한 말에 불과할 뿐입니다. 가장 놀라운 사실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권하는 졸혼에 가장 적합한 기간은 삼 개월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삼 개월이면 이제 혼자 사는 게 좀 적응된다 싶을 때쯤 다시 합치게 되는 거예요. 하여튼 전문가들은 그렇게 권합니다. 부부관계 전문가들이 꼽은 졸혼 전 반드시 고려해야 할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경제적인 여유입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두 살림을 하게 되는 거니까 방 한 칸을 따로 마련한다 해도 돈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각자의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경제적 뒷받침이 되는지 따져봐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 관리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혼자 살더라도 잘 챙겨 먹을 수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당초 생각한 대로 균형 잡힌 생활을 잘 꾸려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도 깊이 살펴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정서적 안정감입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 생각과는 달리 외로움이나 고독감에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져 살더라도 두 사람이 연애하듯 카페 같은 곳에서 자주 만나는 것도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꼭 졸혼을 해야 결혼의 새로운 단계, 부부의 새로운 관계에 들어설 수 있는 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간섭과 지나친 잔소리를 멈추고 배우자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각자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보장해주고 존중해준다면 굳이 졸혼까지 갈 필요는 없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시든 그저 행복하기만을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